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영암군 시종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좌측에 있는 토지고요. 여기 트랙터 서 있는 이 땅입니다. 면적은 565제곱, 구면적 170평입니다. 지목은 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매매 가격은 자막에 있습니다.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. 시종면 소재지에서 멀지 않은 위치고요. 여기 보시면 마을 상단부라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. 그리고 도로가 아스콘 포장이 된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 문제는 걱정이 없고요. 두 가지 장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망 좋고 그리고 매매가 저렴한 그런 땅입니다. 지금 면적이 크지 않기 때문에 3.3제곱당 8만원 계산해 보니까 1367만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 뭐 쉼터 같은 거 만들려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땅 모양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나 세우고 쉼터 하나 세우고 그리고 입구 쪽으로는 텃밭을 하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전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. 앞에는 영산강이 흐르고 그 다음에 월출산이 있는 전망은 기가 막힌 곳이고, 생활권은 시종 상당히 면소재지가 발달됐다고 영암 소개할 때 많이 말씀드렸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. 생활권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. 작게 주말 농장 찾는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영암군 시종면이고요. 면적은 565제곱, 구면적 170평입니다. 지목은 답 생산관리지역, 매매가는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. 시종면 소재지 옆에 있고요. 그리고 도로를 접하고 있고 전망이 좋습니다. 쉼터 주말 농장으로는 이보다 좋을 건, 가격이 너무 매력적입니다. 보니까 전망도 너무 좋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